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23년 10월 발표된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에는 기초연금 40만원 지급을 단계적으로 금액을 늘려 지급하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 기초연금 40만원이 지급되는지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기초연금 월 40만원 지급 시점을 예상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초연금은 2024년부터 매월 33만 4천 원씩 지급됩니다. 이는 단독 가구 기준입니다. 부부 기준으로는 한 달 최대 53만 4천 원입니다. 현재 시행 중인 기초연금은 2014년 도입됐습니다. 2008년부터 시행된 기초노령연금을 확대 개편한 제도입니다. 65세 이상 노인 가운데 소득 하위 70%에게 기초연금을 준다는 핵심 내용은 출범 때부터 바뀌지 않았습니다. 다만 기초연금액은 2014년 20만 원에서 올해 33만 4,810원으로 늘었습니다. 10년의 기간 동안 60% 정도 인상된 것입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제도를 시행한 지 10년이 넘었으며 서서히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노인 빈곤 완화는 도움이 됐지만 65세가 되어 새롭게 노인이 되는 사람들이 과거보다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국민연금 수급자도 많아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 주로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소득 하위 70%를 가르는 절대 소득 인정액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현 기초연금의 내용을 개선하기 위해 국민으로 구성된 공론화위는 이 차례의 조사 결과를 분석해 최종 보고서를 작성해 국회 연금특위에 제출하였으나 국회에서의 합의 실패로 시행이 무산되었습니다. 여야 간 관련 내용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빠른 시일 내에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당시 기초연금 40만 원으로 인상을 공약했지만 구체적인 시기 및 방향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기초연금 40만 원 지급 시기를 예상해 봅니다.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단독 가구 기준 33만 4천 원에서 한 번에 40만 원으로 인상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인상률은 전년 물가 상승률 월 평균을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다음 세 가지 중 하나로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 지난 20년 평균 물가 상승률 2.5%씩 매년 인상할 경우입니다. 이 경우 2031년이 되어야 월 40만원 지급이 가능해집니다. 지난 10월 27일 연금개혁안과 지급 시기 격차가 커 보입니다. 두 번째, 23년 평균 물가 상승률인 3.6%로 매년 인상했을 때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2029년이 되면 월 40만원 지급이 예상됩니다. 정부의 예상인 2028년과 1년 차이가 있지만 가장 현실적인 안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6월 누적 물가 상승률이 2.6% 전후로 물가 상승률을 상회하는 연금 인상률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정부의 강력한 의지와 정책이 필요한 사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22년 5.1%과 23년 3.6% 평균인 4.35%씩 매년 인상했을 경우입니다. 28년부터 기초연금 월 40만원 지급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22년 소비자 물가 인상률 5.1%는 다른 연도와 비교 시 지나치게 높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번째 안인 매년 3.6% 수준의 인상률을 유지했을 경우 정부에서 목표한 2028년부터 월 40만원 지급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참조로 월 40만원은 단독 가구 기준입니다. 부부 가구로 환산 시 월 80만원이지만 부부 동시 수령할 경우 20%의 감액이 적용되어 월 최대 64만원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변수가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임기는 2027년 3월까지입니다. 만약 새 정부가 들어서서 현 정책을 전면 수정할 경우 위 계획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참조로 24년 국가 예산은 656조 6천억 원입니다. 이중 보건복지부에 122조 3,779억 원의 예산이 책정되었습니다. 복지부 재정 투입 규모가 가장 큰 사업은 국민연금 지급액이며 예상 금액은 43조 3,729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기초연금 지급액 예산 규모는 20조 2,014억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건강보험 가입자 지원 10조 2,636억 원, 기초생활보장 의료급여 8조 9,377억 원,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7조 5,410억 원 등 사회복지 및 의료지원 사업에 비교적 많은 예산이 들어가면서 복지부는 4년째 부동의 예산 1위 부처입니다. 따라서 정부에서도 무작정 복지 예산을 늘리기에는 부담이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예상한 시점으로 지급될지 아니면 정부의 획기적인 개혁안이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기초연금은 2014년부터 시작된 기초연금의 확대된 제도입니다. 65세 이상 노인 중 소득 하위 70%에게 주어지며 연금액은 올해 기준으로 33만 4,810원입니다. 그러나 이 제도는 10년이 지나면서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노인들은 과거보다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며 국민연금 수급자도 증가하고 있어 소득 하위 70%를 정의하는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기초연금을 월 40만 원으로 인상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우며 인상률은 물가 상승률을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많은 시나리오들이 제시되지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매년 3.6%로 인상되는 경우로 이에 따르면 2028년부터 월 40만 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정부의 정책 변화에 따라 계획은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지부의 예산 내 기초연금은 부담이 되고 있으며 정부는 복지 예산을 늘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의 복지 예산 편성 결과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개정 방향에 대해 댓글로 의견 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